이름은 몰라도 얼굴은 누구나 아는배우. 이 배우를 본 적이 없는 사람은 아마도 없을 것. 그는 정말 많은 작품에 출연했고 그중 상당수가 흥행작이기 때문이다. 알만한 작품만 추려서 나열해보자면 악마를보았다, 황해, 해적, 남한산성, 국가부도의 날, 자전차 황혼복도, 봉오동 전투, 부불, 범죄도시 1, 2, 밀수, 외계인 1, 2. 드라마는 추노, 상속자들, 구르미 그린 달빛, 역적, 미스터 선샤인, 보이스투, 스토브리그, 슬기로운 의사생활, 빈센조, 우리들의 블루스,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미씽 그들이 있었다 2. 이렇게나 많은 작품에 출연한 배우지만 그는 범죄도시가 상영하고 있던 때에도 대리기사를 하고 있었다고 한다. 늘 단역이었기 때문에 그는 안정적인 일자리는 구할 수 없었고 두 아이 아빠지만 배우가 너무 좋아 포기할 수 없었다고 한다. 개성 강한 외모 때문에 북한군이나 중국 동포 범죄자 역할을 많이 맡았지만 그는 할아버지 때부터 강남에 살고 있는 강남 태생이었고 극중에서는 좀처럼 볼 수 없었던 댄디하고 스타일리시한 사람이었다. 2007년에 데뷔해 단역이지만 꿈을 놓지 않고 한 길만 꾸준히 걸어온 윤병희는 2023년 10월 소속사와 전속계약을 체결하는 쾌거를 이루었다. 작은 단역이라도 최선을 다하는 배우 윤병희의 이름을 이제라도 기억하고 응원해보려 한다.
천사의 눈물에 눈물.